I can't, I can't, I can't, I can't stay, stay.
지금은 6시 22분입니다. 독일 드레스덴에 가려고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밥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고추장찌개 남은 거에다가 파스타 면 넓은 거 있죠. 이거 넣으면 수제비 맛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완전 수제비 보세요. 외국에서도 한국의 정서를 느낄 수 있습니다. 파스타. 집에서 나와서 트램 타러 갑니다. 오늘은 기차를 안 타고 버스 타고 독일 드레스덴에 가보겠습니다. 길에 체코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이 동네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밑에 잘 보고 다녀야 돼요. 이게 사람들이 개똥을 안 치워요. 오늘 새 신발 신고 나와서 네, 이거 45,000원 주고 샀습니다. 여기서 새 신발 신고 나와서 네, 조심해야 합니다.
I can't, I can't, I can't, I can't stay, stay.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정류장 바로 아래에 있는 지하철도 있는데요. 플로랭 역입니다. 바로 여기 이게 터미널이거든요. 터미널로 바로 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트도 있으니까 터미널 마트랑 뭐 버거킹 이렇게 다 있습니다. 하리보 1,500원짜리 하리보 샀습니다. 100g에 1,500원? 뭐 하리보를 평소에 안 먹어봐서 뭐 싼지 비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바로 터미널에서 나오셔서 이렇게 오시면 바로 버스를 타는 정류장이 있습니다.
I can't, I can't, I can't stay, stay.
탔습니다. 버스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버스 안에 이렇게 키면 비행기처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뭐 영화밖에 없겠죠? 당연히. 이게 베를린까지 가는 거라 영화 보는 거라 이런 디스플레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앞에 분이 타자마자 바로 의자를 뒤로 젖히셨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바로 입체감 있죠? 네, 이거 찍기도 되게 힘듭니다. 지금 카메라 이렇게 할 시간이 없어 이렇게 뒤로 밀려왔습니다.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버스 컨디션이 좋네요. 의자도 좋고 2시간 타고 갈 건데 뭐. 같이 온 친구가 마트에서 이거 샀는데 맛이 없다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뭐 중요하겠습니까? 방금 생각난 건데 버스 탈 때 여권 검사하니까 여권 꼭 들고 타세요. 드레스덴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좋네요. 아니 근데 그 여권을 검사를 하는데 이게 항상 소지하고 있어야 돼요. 계속 검사를 해가지고 국경 넘을 때마다. 그래서 계속 가방에 넣으시지 마시고 그 주머니에 그냥 가지고 계세요. 그게 편해요. 눈이 온다고 돼 있었는데 막상 도착하니까 눈이 안 와서 이렇게 날씨 오늘 좋습니다.
I can't, I can't, I can't, I can't stay, stay.
여기 드레스덴에 관광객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네요. 중국인 관광객들이나 그런 그 분들이 막 이렇게 무리지어서 많이 다니던데 여기는 그런 거 없네요. 도시가
조용한 소도시 느낌 좋아하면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눈 온다. 여기 엘베 강이라고 되게 큰 강이 있는데 그 엘베 강 쪽으로 가면 시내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거기가 이제 관광지가 다 몰려 있어 가지고 일단은 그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I can't, I can't, I can't, I can't stay, stay.
지금 갑자기 막 우박이 내리고 이러니까 일단은 호텔에 먼저 짐을 풀고, 네, 그런 다음에 관광을 하려고 지금 호텔로 먼저 왔습니다. 호텔 먼저 들어가서 체크인을 하겠습니다. 다행히 early 체크인을 마치고 이렇게 룸카드랑 카드키를 받아왔습니다. 좀 쉬다가 <clears throat> 시내 구경 나가겠습니다.
화장실이 안에 없네.
화장실 안 왔네? 그래서 쉬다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바로 앞에 있는 이제 식당에 가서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온 돈이 진짜 얼마 안 돼가지고 케밥밖에 <laughs> 먹을 게 없을 것 같네요. <laughs> 아무튼 뭐 케밥을 한번 독일에 오자마자 먹어보겠습니다. 한 3.7유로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보이세요? 거의 이건 눈이 아니라 구슬 아이스크림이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하늘에서 막 내리고 있어요. 네, 얼마였죠? 총 유로
8.7유로.
8.7유로? 네, 그렇습니다. 맥도날드가 <laughs> 참 위험한 곳이에요. 8.7유로 나는 안 먹겠습니다.
다른 식당으로 가시죠.
자, 다음 식당으로 가시겠습니다. 맥도날드라 10,000원짜리 맥도날드 세트.
사실 대전에서도 10,000원이면 그 한식 뷔페 정도 먹을 수 있거든요.
<laughs> 저는 일단 저희는 서브웨이 한번 가서 세트 메뉴를 한번 확인하고, 네, 역시나 다 똑같습니다.
아싸. 좋게.
이 프랜차이즈들은 가격이 엔간하면 그렇게 안 싸요. 케밥 먹겠습니다.
야, 가게 이름부터 이스탄불이야.
아, 진짜 서러워서 이 날씨까지 서러운데 지금
나 케밥 많이 먹을 거다.
나도 나 콜라도 먹는다. 역시 터키 분들 진짜 대단하십니다. 진짜 존경합니다. 터키 형님들. 케밥.
피자도 싼데? 피자 3유로.
우와, 피자 3유로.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여기 그냥 아예 여기서 그냥 아예 시키고.
제일 싼 케밥입니다. 3.5유로. 아까 맥도날드에서 한 확연한 차이를 보이죠? 가격면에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냄새도 너무 좋아요. 케밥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케밥 어떨지. 아, 뭐 맛있겠죠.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 고추 이 칠리 파우더도 넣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I can't, I can't, I can't, I can't stay, stay.
와, 여기는 연인이랑 오면 좋겠네요. 여기 쪽 이 거리를 연인이랑 같이 거니면 딱 아까 제가 소개해준 집 맛집에서 통맥주에 학센에 감자전 딱 드시고 그냥 이렇게 그 약간 맥주 살짝 알딸딸한 느낌으로 슬슬 그 궁을 건너서 딱 이 산책로에 딱 들어오면.